여기 10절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8절부터 읽고 시작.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땅을 그리러 가는 그들에게 명하여 가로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에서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오라. 뽑으리라. 즉 뭐예요? 두루 다니면서 영어로 보니까 아까 그랬죠? 제가 survey 하라고 그랬다고. survey는요, 자세히 어떻게 하면 요거를 제대로 누릴 수 있을까를 자세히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꿈은요, 구체적으로 꾸기 시작을 해야 온전히 이루어집니다. 왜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꾸라고 그러시냐면은, 여러분 대강 꾸면 그 꿈이 하나님이 그 꿈을 이루어주셨을 때 하나님이 이루어주셨는지 잘 모를 거 아니야. 얼떨결에 이루어지면 이룬 다음에 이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하나님은 왜 구체적으로 그러시냐? 왜 기도도 구체적으로 하라고 그러시냐? 기도 응답이 됐을 때 하나님이 정확히 해주신 걸 알게 하시고 그런 거예요. 집사님 얼마 전에 집할 때 뭐 800점 얼마 정도 하고 뭐 공기 좋고, 내가 그랬죠? 집사님한테 구체적으로 구하라고. 그래야지 주시면 아, 하나님 주신 걸 알 거 아니야. 그냥 좋은 거 주십시오 이러면은 잘 몰라요. 그렇죠? 믿음도 구체적이셔야 돼요. 그게 온전한 믿음인 거예요. 여러분 가끔 교회 가다 보면은 대강 대충 믿는 사람, 그까이 거 믿는 사람들 있죠 가끔. 맞습니까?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어? 여러분 성령에 취한 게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똑바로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뭔지, 그리고 그 약속을 내가 누리고 있는지. 없으면 본인에게 짜증날 줄 알아야 돼요. 왜 나는 내가 지체하나? 내가 구하지 않나? 내가 담대하지 않나? 내가 믿는다고 그러면서 입으로만 믿는 거 아니야? 아니면 내가 이렇게 brainwash 된 거 아니야? 종교영으로? 뭐라 그러면 그런 거 같아. 아멘! 그리고 좀 이따 잊어먹어. 예배 끝나면은 잊어먹어. 오늘 예배 드렸어. 아, 은혜 받았어. 그리고 마음대로 먹어. <laughs> 마음대로 살다가 와. 그리고 또 은혜를 사모해. 그 은혜 사팔리듯이 은혜가 필요해. 그리고 뭔가 감정적으로 막 흥분이 됐어. 감정적으로 신났어. 이야, 은혜 받았어. 문을 나서면서 또 사라져. 다음 주 그 시간에 은혜 중독이야. 그 시간 되면은 은혜의 주사를 맞아야 돼. 설교의 주사를 주입시키고 찬양의 주사를 뒤통수에 꽂고 일주일 동안 그게 그건가 보다, 내가 믿는 건가 보다, 아마 이것이 신앙생활인가 보다 하고 가다가 또다시 주일날이 돌아오면 은혜를 사모하며 은혜에 중독된 자가 되는 거예요. 이런 무서운 삶 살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능력으로 은혜 받은 자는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머릿속에만 끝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취하고 누리고 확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믿음은 확인하기를 바라신다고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아닌 건 다 거짓부렁이야. 가짜인 거예요. 가짜는 안 되는 거예요. 가짜엔 복이 없는 거예요. 가짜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수제 때려치는 게 나은 거예요. 여러분, 잘 모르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한 대 때리면 돌아와요. 근데 미직직한 사람은 맞아도 아이고 잘못됐어요 그리고 안 해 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차갑든지 덥든지 하라고 그런 거예요. 맞습니까? 뜨겁든지 차갑든지. 미지근한 차 뭐라고 하셨어요? 토해내버리라 그러잖아요. 우와, 토해내쳐버리리라. 뺀질뺀질한 거죠. 그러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결단을 내야 돼요. 확실해야 돼요. 에? 여러분, 제대로 안 그리면 어떤 건지 알아요? 제대로 꿈을 안 그리면 하나님께서 야! 자, 전쟁이 왔어요. 칼을 뽑아라! 칼집은 커요. 칼을 뽑아라! 그랬더니 야! 공격! 하고 칼을 쫙 뽑았는데 요만해. 조그만 게 딱 나와. 이거 쌀 데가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여러분의 삶에서 차지할 땅을 그려라. 그래서 구체적으로 안 그리면 정작 전쟁이 터져서 영적으로 싸움이 붙을 때 별로 없어요. 싸울 게. 왜냐? 실제적이지 않아서 그래. 믿음이. 믿음은 실체적인 거예요. 믿음은 진짜인 거예요. 여러분, 눈으로 보이는 이 북보다 더 실제인 거예요. 카메라보다, 이 집보다 하나님의 약속은 실제인 거예요. 더 능력 있는 거예요. 더 진짜인 거예요. 이런 거는 다 사그러지지만, 모든 우주는 다 사그러질 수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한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가장 강한 실체이심을 선포합니다. 그 실체를 누리셔야만 돼요. 그 실체를 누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땅에 두루다니며 그려라. 그 다음에 뭐예요? 그리고 주 앞에 나오라. 그걸 하나님한테 이렇게 하셔야 돼요. 그린 거를 펼쳐놓으세요. 하나님, 내가 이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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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Is this look good? Is this cool? 하나님 멋있어요?
그리고 점점 더 멋있게 그리세요. 그 일이 이루어났을 때, 이왕이면 어떻게 그래요? 그 일이 이루어졌을 때 모든 사람들이 와! 입이 쫙 벌어지게 너의 하나님, 야! 따봉! 브라질 말로, 그죠? Wow! Awesome! Amazing! Wonderful! Great! 하게 딱 이루어지고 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에게 이런 얘기 듣게 하지 마시고요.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세요. 자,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기를 바라세요. 믿으십니까? 모든 사람들이 우와 하게 제발 지구촌을 뒤흔드는 당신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맘 놓고 그리세요. 왜? 하나님이 피값 주고 약속하셨잖아요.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약속을 지키시겠다 그랬는데 그것도 모자라 그 죽인 아들을 당신을 위해서 또 살리셨어. 그래서 그 약속을 누릴 수 있도록 온전히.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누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의의 나무인 거예요. 여러분, 말씀해 보니까 너무너무나 재밌는 게 있어요. 이사야서 우리 61장 우리 맨날 1절부터 3절까지 외우죠? 쓰고 에? 얘기하고 4절 보세요. 4절. 이사야서 61장 4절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Isaiah chapter 61 verse 4.